이야기하고자 하는 공공의료의 원칙이기도 합니다. 의료보장의 원칙은, 공공의료의 원칙은 첫 번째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해야 되고요. 이건 우리나라가 잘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comprehensive service라고 해서
국기에 대하여 경례.
우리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것은 우리나라의 건강보험제도는 기본적으로는 의료사회주의적인 제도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것을 더 나쁜 방향으로 이끌려고 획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심한데요. 그들이 공공의료라는 프레임을 잡고 이때까지 우리를 꼼짝도 못하게 했어요. 뭐 노래 가사가 그런 게 있잖아요. 뭐 그대 앞에만 서면 한없이 작아지네 뭐 이런 거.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네, 한마음 한뜻으로 흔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제 피켓 내려주시면 됩니다. 위원장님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다음 순서
건의를 해주시면 저희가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방역수칙 준수로 저희도 마스크를 하고 있어서 아마 제대로 전달이 안 될 수도 있는데요. 소리 조절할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뒤에 분들도 자리에 착석을 앉아주시고요. 뒤에 분들이 사실 너무 멀어서 주제는요.
첫 번째 주제.
제일 먼저 의대 정원 증가라는 주제죠. 네, 제 옆에 계신 지금 이경민 대전협 수연 이사님이 준비 중이신데요. 오늘 나오실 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PPT 준비한 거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발표할 현안은 이제 제일 문제가 되고 있는 의대 입학 정원 증가입니다. 의대 입학 정원 증가는 많이 들으셔서 잘 알고 계시겠지만 총 10년간 4,000명을 증원한다는 이야기이고 그 안에는 지역의사제를 포함해서 특수 분야와 의과학자 양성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핵심 포인트는 지역의사제 같은 경우는 의무 복무를 통해서 지역에 분배를 하겠다는 내용이고요. 그다음에 특수 분야와 의과학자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대학의 특수 분야와 의과학자로 학생들을 유도할 수 있는 방법을 구상해 오는 그런 방식을 통해서 이제 양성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되는 것은 하지만 문제가 되는 것은 이제 그런 부분이 지금 당장의 현실적인 문제들이 해결이 되지 않은 채로 추산된 인원이라서 이 문제들과 다시 얽혔을 때 어떤 다른 예상치 못한 문제를 일으킬지 예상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일단 모두가 의사가 4,000명 늘어난다고 하면, 의사가 4,000명 늘어난다고 하면 좋은 것이 아닐까 생각하지만 실제로 그런 것은 아닙니다. 막상 정리를 해놓고 보면 지역의 분배도 잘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있는 현안을 먼저 해결하고 이후에 추계를 통해서 다시 한번 이 정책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 4,000명을 증원한다는 얘기는 전면 재검토되어야 합니다. 4,000명을 증원하기 전에 먼저 그 4,000명을 교육시킬 수련에 대한 문제를 먼저 파악하십시오. 그리고 그 수련을 먼저 건강하게 만들어 주십시오. 그리고 수련 이외에 다른 의료계의 현안들을 먼저 해결하고 깔끔하게 정리된 의료계 안에서 다시 한번 의사가 더 필요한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도 의사가 더 필요하다면 과연 이 많은 전공의들이 여의대로에 모였을지 저는 궁금합니다.
저는 순천향의대 영상의학과 이은혜 교수라고 합니다. 제 소개를 먼저 드리면 저는 87학번이고요. 경북의대를 졸업했고 서울 아산병원에서 인턴 레지던트를 했습니다. 거기에서 석박사를 했고요. 그리고 분당 차병원과 강릉 아산병원과 보라매 병원에서 근무했고 지금은 부천 순천향병원에서 정교수로 있습니다. 2000년 의약분업 파업을 했을 때 그때 제가 전임 강사였는데 20년 만에 비슷한 상황이 되어서 안타깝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투쟁은 2000년의 투쟁을 의약분업 파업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번 투쟁은 공공의료 전쟁이라고 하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강의 중에 그들이라는 말을 많이 할 텐데 제가 말하는 그들은 의료사회주의자들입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것은 우리나라의 건강보험제도는 기본적으로는 의료사회주의적인 제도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것을 더 나쁜 방향으로 이끌려고 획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심한데요. 그들이 공공의료라는 프레임을 잡고 이때까지 우리를 꼼짝도 못하게 했어요. 뭐 노래 가사가 그런 게 있잖아요. 그대 앞에만 서면 한없이 작아지네 뭐 이런 거. 근데 공공의료라는 프레임을 그들이 잡고 우리를 이때까지 협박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공공의료가 무엇인지 알려주고 싶습니다. 근데 사실 제가 레지던트를 하면서 교수를 하면서 공공의료가 뭔지 배운 적은 없습니다. 근데 제가 우연한 기회에 의료제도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또 개인적으로 공부도 하고 지금은 보건대학원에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학생이에요. 석사 2학기를 이제 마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배운 것들을 중심으로 여러분들에게 공공의료가 무엇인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의료보장의 개념, 두 번째는 공공의료의 개념, 세 번째는 의대 정원과 관련된 이슈들에 대해서 순서대로 말씀드리고 결론을 맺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당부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금 우리가 뭐 공공의료를 이야기하는데 뜬금없는 웬 의료보장이냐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요. 공공의료라는 것 자체가 의료를 보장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의료보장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면은요. 이거는 19세기 말에 비스마르크라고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19세기 말에 독일의 비스마르크 수상이 의료보장제도를 도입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때 독일에서 이제 한 자본주의 체제를 전복하기 위해서 근로자들을, 그러니까 노동자들을 선동합니다.
그때 마르크스주의자들이
그래서 이 독일의 철혈재상 비스마르크는 그 국가를 지켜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국가는 자본주의 체제이죠. 자본주의 체제를 보호하기 위해서 근로자의 생활을 안정시켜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회보험 제도를 도입하는데